여러분, 혹시 딱딱하고 재미없는 숫자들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변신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바로 그 비밀, 데이터 속에 숨겨진 드라마를 꺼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실까요? 왼쪽에 있는 거, 이게 대체 뭘 말하려는 건지 한눈에 들어오시나요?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그냥 복잡한 데이터 덩어리죠. 그런데 이걸 어떻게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보자마자 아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명확한 이야기로 바꿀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마법 같은 변화의 과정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데이터 스토리텔링의 모든 것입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왜 굳이 이런 변화를 만들어야만 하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원시 데이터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 이거 정말 우리 얘기 아닌가요? 정보는 말 그대로 홍수처럼 쏟아지는데 이상하게도 머릿속은 더 복잡해지기만 합니다. 정말 많은 경영진과 분석가들이요, 끝도 없는 스프레드시트와 대시보드의 숫자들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죠.
오랫동안 우리는 사람을 굉장히 이성적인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모든 걸 논리적으로 따져서 결정하는, 뭐랄까, 걸어다니는 컴퓨터처럼요. 이걸 이성적 세계 패러다임이라고 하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서사 패러다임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사실 논리의 동물이 아니라 이야기의 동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딱딱한 논리보다는 마음에 와닿는 그럴듯한 이유가 담긴 좋은 이야기에 훨씬 더 마음이 흔들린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데이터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나아갈 길을 찾아주는 등대는 과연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월터 피셔라는 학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의미 있는 소통이 결국 스토리텔링의 한 형태라고 주장했죠. 이 문장 정말 핵심을 찌르지 않나요? 아무리 잘 짜인 논리적 주장이라도 우리 마음을 흔드는 좋은 이야기 하나를 이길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걸 수학 문제 풀듯이 참과 거짓으로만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서사적 합리성이라는 아주 특별한 잣대를 들이대죠. 쉽게 말해서 이 이야기 믿을 만한가? 그리고 내 마음에 와닿나? 이걸 본다는 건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핵심 요소가 작용합니다.
첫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이건 뭐랄까 이야기의 뼈대가 튼튼한지를 보는 거예요. 이야기의 앞뒤가 딱딱 들어맞고 중간에 모순되는 부분이 없어야 아, 말이 되네 하고 고개를 끄덕이게 되죠. 두 번째는 충실성입니다. 이건 그 이야기가 나의 경험, 나의 가치관과 얼마나 잘 맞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야기가 어, 이거 완전 내 얘기 같은데? 하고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그 이야기에 완전히 몰입하게 되는 거죠.
자, 이야기가 왜 이렇게 강력한지 그 원리를 알았으니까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만드는지 그 기본적인 설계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모든 위대한 이야기에는 시대를 초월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바로 영웅의 여정이죠. 처음에는 주인공이 어떤 거짓을 진실이라고 믿는 평범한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러다 어떤 전환점을 계기로 모험을 떠나게 되죠. 수많은 투쟁을 겪으면서 기존의 거짓과 맞서 싸우고 마침내 진짜 진실을 깨달으면서 새로운 세상을 여는 결말을 맞이합니다. 우리의 데이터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한 숫자라는 평범한 세상에서 출발해서 의미 있는 통찰력이라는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려면 바로 이 영웅의 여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하고요. 직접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구체적인 이야기로 빚어내는지 그 실전 단계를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단추는 바로 이야기에 딱 맞는 옷을 입혀주는 겁니다. 올바른 시각 자료를 선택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시간에 따라 데이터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 흐름을 보여주고 싶다면 당연히 막대 그래프보다는 이렇게 선 그래프가 훨씬 더 직관적이고 효과적이겠죠. 두 번째 단계에서는 심리학을 살짝 빌려옵니다. 게슈탈트 원칙이라는 말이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아주 간단해요. 복잡한 법례를 보면서 눈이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대신에 보시는 것처럼 각 선에다가 직접 이름표를 딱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우리 뇌가 정보를 훨씬 더 빠르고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과감한 정리, 바로 대청소 시간입니다. 불필요한 장식, 소위 차트 쓰레기라고 불리는 것들을 싹 다 버리는 거죠. 어지러운 격자선이나 그림자 효과 같은 것들을 모두 제거하면 보는 사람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가장 중요한 데이터의 흐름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 뇌가 쓸데없는 정보를 처리하는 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에 영혼을 불어넣는 활용점정의 단계입니다. 그냥 차트를 툭 던져주고 알아서 분석하세요가 아니라 인스타그램의 성장은 주춤하지만 틱톡은 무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처럼 핵심 메시지를 담은 강력한 제목으로 길을 안내해주는 거죠. 보는 사람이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명확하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물입니다. 한번 보세요. 왼쪽에 그 혼란스럽던 데이터 덩어리가 오른쪽에 명확하고 설득력 있는 하나의 이야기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 아닌가요? 바로 이 순간이 데이터가 드라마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잘 다듬어진 이야기가 왜 그렇게 강력한 힘을 갖게 되는 걸까요? 그 본질적인 이유를 톨스토이의 짧은 우화 하나를 통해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배를 타고 가던 한 주교가 있었어요. 그는 어떤 섬에 세 명의 소박한 은자들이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들은 평생 단 하나의 기도문, 당신도 셋, 우리도 셋이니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라는 말만 반복하며 기도하고 있었죠. 조교는 그들의 기도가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해서 하루 종일 정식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기도를 외우게 되자 아주 만족스러워하며 그 섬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은자 3명이 무리를 성큼성큼 달려와 배를 쫓아오더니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주교님, 저희가 당신의 가르침을 그만 잊어버렸습니다. 부디 다시 가르쳐 주십시오. 그 기적 같은 광경을 본 주교는 깊이 겸허해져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당신들의 기도는 이미 주님께 닿고 있었습니다. 제가 당신들을 가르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요? 때로는 가장 정교하고 복잡한 논리보다 단순하지만 진실된 이야기 하나가 훨씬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훌륭한 데이터 스토리는 단순히 사실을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아요. 복잡함 속에서 명확한 길을 보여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행동하게 만들고 결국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는 강력한 영향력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책상 위, 컴퓨터 폴더 안에 잠들어 있는 그 수많은 데이터들은 과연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을까요?